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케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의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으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예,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두 가지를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눴죠. 오늘은 우리 두 번째 시간으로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역시 두 가지만 또 나눌게요. 이거 우리 다 알고 있죠? 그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을 초청을 해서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에 거기 에베소까지 들릴 시간이 없으니까 에베소 밑에 밀레도라고 하는 곳으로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을 초청을 해서 사도 바울이 그 밀레도에 아마 추측건대 해변가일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만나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이제 쭉 이야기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요, 이제 이렇게 사도 바울이 기록했네요. 이십, 이십구 절 한번 보세요. 내가 이제 떠난 후에 어, 이제 여러분들하고 헤어지고 떠난 후에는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네. 여러분, 그러니까 그 교회잖아요, 교회. 에베소 교회에 흉악한 이리가 들어가지고 그 교회 교인들이 이제 양떼지 않겠습니까? 양떼를 아끼지 않고, 예? 또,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그러니까 그 교인들 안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 이미 있는 양떼들 안에서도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무슨 말을 하는 사람들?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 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네요. 네. 그러니까 흉악한 이리가 그 양, 교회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제자들이, 제자들을 끌어가지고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에베소 교회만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여러 교회에게 편지를 했잖아요. 그죠? 예. 뭐 빌레몬이라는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 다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갈라디아, 고린도, 로마, 이거 다 교회 아니십니까? 교회. 그잖아요? 그리고 사도 요한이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쓴 에베소를 비롯해서 뭐 라오디게아, 빌라델피아, 두아디라, 뭐 서머나, 사데 뭐 이런 교회들한테 쓴 그 편지에도 보면 이런 일은 반드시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교회 안에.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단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단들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대부분 뭐 이단들이지. 예. 대부분 다 이단들이지. 거짓 선지자지요. 거짓 사도들, 요즘 말로 하면 거짓 목사들, 예. 거짓 영적 지도자들. 그리고 또 그 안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교회가 아주 굉장히 그 혼란스러운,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일들을 염두에 두면서 사도 바울이 이것을 딱 예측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어느 교회 이야기라고요, 여러분? 어느 교회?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 예. 어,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한 분들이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분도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누굽니까? 사도 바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도 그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했어요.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삼 차 선교 여행이거든요. 삼 차 선교 여행은 기원 후 오십삼 년에서 오십칠 년경 정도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어, 옥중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하죠. 그죠? 예. 로마의 감옥에서. 그죠? 그리고 나서 또, 어, 사도 바울이 그 로마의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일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한 이 년 정도 석방이 돼서, 어, 에베소 교회도 방문하고 또 뭐 서머나 지역도 가보고 뭐 이런 식의 우리가 성서학자들이 추정을 하거든요. 예. 그때 쓴 것으로 추정하는 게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렇게 목회서신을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그 목회서신, 다시 말하면 사도 바-, 바울의 제자였던 디모데라고 하는 그, 그 저기 제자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도 보면 말이죠, 이런 말씀들이, 이런 흔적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기간이 요 지금 삼 차 선교 여행하는 기간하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의 내용을 요게 한 기간적으로 한 구 년에서 십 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구 년, 십 년 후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보면 이런 지금 얘기한, 이렇게 예상한, 이렇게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예상한 어, 흉악한 이리가 너희 그 에베소 교회에 들어가 가지고 양떼를 안기지 않을 거고 거기서 어그러진 말, 이거 어그러진 말이 여러분 왜곡하는 말이에요. 왜곡하는 말. 어떤 진실을 왜곡하는 겁니다. 이런 말들을 해가지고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예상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한번 우리 한번 흔적을 보자고요. 그런 흔적들을 한번 보자고요. 디모데 전서를 한번 가보세요. 자, 요게 이제 기간적으로 요 지금 읽은 요 얘기하고는 기간적으로 구 년에서 한 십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예. 그런데 여전히, 여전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서, 에베소라고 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줘요. 디모데전서 사 장을 한번 가보세요. 사 장. 예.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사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뭐 어디에 또 어떻게 한다고요? 믿음에서 떠나게 될 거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떤 가르침을 쫓냐면 미혹하게 하는 영. 여러분, 여기 미혹이 거짓이야. 거짓하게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런, 이 사람들이 미혹하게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아가지고요, 이렇게 됐어요. 이 절에 자기 양심이 불도장을 맞은 거야. 불도장. 여러분 그 소 같은 거 불도장 맞잖아. 이건 너는 내 거야 하는 식으로. 그죠? 예. 근데 거기를 어디다가 그걸 맞았냐?
화인 어디다? 양심에다가 맞은 거야. 야, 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양심의 화인을 맞잖아요. 이거 진짜 보질 못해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그 다음에 여러분 육 장을 좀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그냥 몇 개만 보는 거예요. 육 장 한번 삼 절을 보세요. 육 장 삼 절 건너뛰어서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보세요. 육 장 삼 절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바른 말은 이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하는 이 진리, 이 믿음, 이 복음의 내용, 이 말씀을, 말씀과 경건한 관원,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예. 요 말씀에서 벗어나면, 이거 붙잡지 않으면, 사 절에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게 되고, 이로써 시기, 여기 투기가 시기죠. 시기와 분쟁과 훼방, 이거 악하게 말하는 거죠. Evil speaking이죠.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뭐가 일어난다? 다툼이 일어난다. 그리고 보세요. 마지막 이십 절 가보세요. 육 장 이십 절 또 얘기합니다. 예, 이러면 얘기합니다. 디모데야, 네게 부탁한 것을 가지고 거짓 지키고 거짓되이 일컫는 지식에 망령되고 허탄, 허한 말과 변론 같은 거 피해라. 예, 피해라. 이것을 쫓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예. 여러분 어때요? 지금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하는 이야기나 이 그 사도 바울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하는 이야기나 어떻습니까? 예? 지금 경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요, 그래도 보편적으로 잘했어요. 이것을 지켜내는데 잘했다고요. 그 흔적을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대략 한 삼십 년경, 삼십 년경에 요 흔적을 볼 수 있는 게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하잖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잖아. 근데 그 편지하는데 일곱 교회 중에 첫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에게 나오고 편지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거는 대략 요 지금 디모데가 한 쓴 편지하고 한 삼십 년 정도 차이가 나. 그리고 여기 지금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삼 차 선교 여행 때하고 한 사십 년 정도 차이가 나요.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경에 기록됐을 거라고 추정하거든요. 그 요한계시록이. 자, 그러면 그 흔적을 한번 가보자고요. 자, 우리 요한계시록 한번 가보세요. 요한계시록.
자, 요한계시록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예. 자, 이 장을 한번 가보세요. 요한계시록 이 장. 예. 이렇게 나오죠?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뿔을 붙잡고 일곱 금촌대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이게 누구냐 하면 주님이죠. 주님이 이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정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내가 너의 행위, 주님이 지금 에베소 교회를 지금 판정해 주시는 겁니다. 예, 예. 너의 행위, 너희들 지금 보니까 너나, 너네들이 한 일들, 그다음에 너희들이 정말 수고한 거, 그다음에 너희들이 그러면서 참아낸 거, 인내, 이런 것들을 내가 안다. 예, 알아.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한 자들을 뭐하지 않았어요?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그리고 자칭 뭐라 하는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 거짓 사도죠. 거짓 선지자죠. 오늘날 말하면 거짓 목사죠. 이런 사람들을 시험을 해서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예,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주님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거 잘했다는 얘기거든요. 주님이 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요렇게 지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요렇게 지금 예언해주고 막 그랬는데 보니까 니네들 잘했다. 거짓된 것 드러냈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하고 이런, 그러면서 너희들이 참고 인내하고 견뎌냈고 이런 것들 너희들 정말 잘했어. 이게 칭찬해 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요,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나중에 한번 보세요. 사데 교회, 예? 그다음에 라오디게아 교회, 이런 데 보면 말이죠. 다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교회 안에. 예. 여러분 우리 이거 잘 풀어나가야 돼요. 우리 교회적으로도 이거 잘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돼요. 우리 혹시나 이런 일들이 있을 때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가지고 <laughs> 교회를 어지럽히고 이럴 때, 예, 에베소 교회처럼 용납하지 않고 참고 견디어내고 분별해주고, 예, 예.
여러분, 그런데 이거 용납하고, 어, 용납하지 않고 참고 견디면서 이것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그 길이 뭘까? 자, 저는 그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자, 다시 한번 이십 장으로 와보세요. 이십 장으로. 저는 그 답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그렇게 될 거야, 그렇게 될 수 있어, 이렇게 해놓고 예상을 한 거야. 흉악한 이리가 돌아가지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삼십일 절에 너희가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해라. 여기에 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기에. 예? 내가 삼 년 동안, 여러분 삼 년 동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목회했다고 말씀드렸죠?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해라. 훈계, 말씀 전한 거, 가르친 거 기억해라. 예? 그런데 요게, 요거를 해석해주는 삼십일 절을 해석해주는 말씀이 여러분 십칠 절을 보세요. 다시 이십 장 거꾸로 십칠 절을 가보세요. 예. 자, 제가 읽어볼게요. 거기 답이 있습니다. 예. 자, 보세요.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저에게 말을 합니다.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데, 자, 십구, 십칠 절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또 참았고 주를 섬긴 거, 이거 여러분들 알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산돌교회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예? 진짜 눈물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진짜 선물로 은혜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예, 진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겁니다. 선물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십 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이십일 절 거기에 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뭐와? 회개입니다. 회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뭐? 믿음. 믿음. 저는 두 단어를 집중하고 싶어요. 회개와 믿음입니다. 네. 여러분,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잖아요. 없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보니까 모든 교회가 다 일어났더라고, 보니까.
이거는 뭐 이천 년 전이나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오늘 교회들마다 여러분 뭐 신천지다 뭐, 뭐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뭐 거짓 뭐 별의별 이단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교회를 어지럽히고, 예? 막 헷갈리게 만들어 놓고 막 싸우게 만들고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이천 년 전에도 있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게 그거 얘기한 거예요, 지금. 예? 흉악한 이리가 뭐야? 그런 거지 뭐. 거짓 사도, 거짓 선지자가 들어가지고, 예? 교회를 막 어지럽히고 말이지. 막 이런 걸 말하는 거지. 이단 사설을 막 펼치고 막 이래가지고 헷갈리게 만들고 말이지. 그거 가지고 막 싸우게 만들고 말이지. 그런 이단 사설 가지고 막 서로 막 분열되게 만들고 말이지. 이런 거죠. 예? 근데 여러분, 이거 해결할 수 있는, 예? 길이 회개, 회개. 회개. 뭘 회개해요, 여러분? 우리가 뭐 하지 않은 거예요? 뭐 하지 않은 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깨어있지 않은 것을 회개해야지. 말씀에 창념하지 않았던 것들을 회개해야지. 믿음 가운데 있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회개해야지. 이건 누구의 탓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의 깨어있지 않은, 예, 예. 우리 어린아이부터 노인이기까지 우리 산돌교회가 혹시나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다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 예. 우리 모두가 깨어있지 않았던 부분들, 우리가 사랑하지 않았던 부분들, 우리가 감싸주지 않았던 부분들, 예, 곁길로 믿음에서 벗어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예. 여러분 숱하게 여러분에게 물었고요. 저도 저 자신에게 묻는 겁니다. 제가 이, 이 저 설교할 때마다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저한테 묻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묻는 게 아니라 저한테 묻는 거예요. 저한테 묻는 겁니다. 끊임없이 묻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냐? 예수가 주님이냐? 예수가 산돌교회 주인이시냐? 머리시냐? 예. 여러분 이게 믿음인데 이렇게 물었을 때 우리 아멘으로 대답했는데 그 믿음을, 믿음이 정말 우리 교회 안에서 실제가 되게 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가봐요. 오 장. 예? 베드로전서 오 장을 한번 가봐요. 예? 베드로전서 오 장. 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예? 여러분 거기 나오잖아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 근신하라, 깨어라. 우리 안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우리가 근신하지 않았고 깨어있지 않았어요. 예, 이거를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았던 부분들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다 같이, 뭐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예, 우리 모두가, 나목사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깨어, 깨어있지 않았던, 근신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삼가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다. 여러분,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리 다니면서 교회 안에서, 예, 삼킬 자가 누굴까? 예. 어, 저 사람 보니까 믿음이 지금 흐트러져 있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입으로는 고백하는데 믿음 가운데 있지 않네. 어, 저 사람 건드리면 되겠구나. 저 인간 건드리면 되겠구나. 예. 예. 그러면서 여러분 대안이 나오잖아요. 대안이. 구 절. 대안이 뭐라고 나와요? 너희는 어떻게 해서 뭐를 대적하라고요? 믿음을 굳게 해서 마귀를 뭐라고요? 대적해라. 예. 여러분, 우리 믿음입니다. 믿음. 그 믿음이 실제가 되도록. 예. 그 다음에 여러분 한 군데 더 봐요. 야고보서입니다. 그 전으로 야고보서 사 장. 예. 사 장 칠 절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뭐해라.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뭐하리라? 피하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뭐하라고요? 순복해래요. 뭐를 순복하는 겁니까? 이 산돌교회 주인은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주님이라고. 우리 말로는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우리 모두가. 여러분, 사람 아닙니다. 제발. 우리 이 믿음 갖지 않으면, 예, 이런 믿음 갖지 않으면 우리 교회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사탄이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마귀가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예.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고 하나님에게 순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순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주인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거기에 우리가 순종할 때 마귀를 대적할 수 있고요. 그러면 마귀가 나오잖아요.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 믿음으로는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산돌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예, 말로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우리 삶 속에서 지금 현재 교회가 지금 오면서 그게 실제적으로 그렇게 했냐는 거예요. 특정한 사람 아니야? 이 교회 어떤 사람들이 흔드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믿, 믿음 갖지 않으면 우리 어느 날 또 순간적으로 진짜 흉악한 이리가 와서 교회를 또 흔들어 놓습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사람 아니에요. 그런 믿음을 좀 가지세요. 그런 믿음. 그런 믿음. 지금은 그분이 retire 하셨는데요. 정진홍이라고 하는 교수가 있어요. 서울대 종교학과 교수였는데요. 그분이 칼럼을 참 잘 쓰세요. 글을 참 잘 써요. 지금은 이제 retire 하셨습니다. 참 좋은 멋진 글들을, 그래서 제가 그분 참 좋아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 그 정진홍 교수가 어떤 독일 기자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대한민국의 그 종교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고 나서 독일 기자가 그 정진홍 교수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뭐라고 질문을 던졌냐면, 신이 계시냐? 신이 계시냐? <laughs> 신이 있냐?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이 있냐? 존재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근데 정진홍 교수가 멋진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 이거 여러분 성경 얘기인 거 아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뭐 할 수 없다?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근데 그 믿음이 뭐야? 하나님이 반드시 뭐 하시다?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거. 여러분, 산돌교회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여러분, 우리 어떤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도요, 이 교회 주인은 사람이 아니야. 이 교회 주인은 이 교회 지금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이 이 교회 주인이야. 특정한 사람 아니야.
이거 흔들리면요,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갖고 삽시다. 예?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교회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믿음 가지고 이 교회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래 어떠한 흉악한 이리가 들어와도요, 뭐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그 믿음으로 넉넉하게 뭐 할 수 있는 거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번에 우리 모두에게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산돌교회를 테스트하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들 어, 정말 조, 토요일마다 우리 교회에 대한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 말씀하잖아요. 진짜 성전 건축은 건물이 아니라니까. 이런 말씀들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돼가지고 보이지 않지만 이게 진짜 성전 건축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게 교회 세우는 거고 이게 성전을 세우는 거예요. 예? 이런 토요일마다 다 주시는 이런 말씀들 여러분 꽉 좀 붙잡으세요. 그리고 이 말씀이 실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세요. 예? 여러분, 우리 회개입니다. 믿음입니다. 예. 사도 바울이 이 얘기 딱 해준 거야. 너희들 그럴 수 있거든? 근데 회개해. 그리고 믿음으로 가. 예. 예. 같이 우리 기도해요.